이것이 인본주의다. 장익순 목사. 인본주의란 인간이 모든 것의 중심이 되는 주의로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다. 이것이 바벨탑을 쌓게 하였고 예수님을 싫어하며 십자가로 몰고 간 것인데, 이것이 지금은 교회까지 침투하여 기복주의라고 하는 다른 복음을 낳았다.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자 오셨는데 우리의 기대와 소원을 성취시켜 주시는 분으로 왜곡시켰다. 그리고 이것은 또 율법주의라고 하는 변질된 복음을 낳았다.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인데, 천국에 들어가려면 율법을 지키는 우리의 선한 행위가 있어야 한다고 한다. 이 얼마나 우리가 경계해야 할 주의인가. 그러므로 성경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라 전적인 성령의 감동 속에서 읽어야 한다. 성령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은혜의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었고 예수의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임을 알게 하시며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주님으로 삼고 그 사랑을 따라 살도록 인도하신다.